공이구삼 번 설명하겠습니다. 공이구삼 번입니다. P, Q, R, S를 다 더하라고 하네요. 잠깐 화면을 늘리면요. 가를 보시면요. X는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다. 모든 실수예요. 동그라미 쳐주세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얘가 성립한다. 그러면 이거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그리고 양변에 A를 더해서 X가의 범위는 이렇게 된다 합니다. 이게 X예요. X. X가의 범위 이렇게 된다 합니다. 근데 모든 실수 요거가 이거에 성립을 한다고 해요. 그러면 모든 실수 요 부분이 요 안에 들어가야 되죠. 그래서 이, 밴, 이 수직선상의 그래프가 이렇게 되고요. 자, 그러면 에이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고 A 플러스 일이 일보다 커야 돼요. 자, 등호는 얘가 둘 다 등호가 안 붙어 있죠. 그래서 등호가 붙어도 되고요. 이게 모든이니까 두 개의 조건을 다 공통적으로 만족시켜 줘야 돼서 A가의 범위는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거나 같다 해서 여기가 P가 되고 P가 영이 되고 Q가 일이 된다고 합니다. 됐죠? 자, 다음은 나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X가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은 어떤 실수 X에 대해서 이 조건을 만족시킨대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요거를 계산을 하시면 아까처럼 이렇게 나와요. 근데 이제 여기가 이제 어떤이라는 거는 일부 성립 조건이고요. 모두는 전부 성립 조건이잖아요. 그래서 일부라도 성립하면 돼요. 그래서 에이 마이너스 일이 요 일 있잖아요. 일보다 작으면 되죠. 작으면 돼요. 그래서 일보다 작으면 여기라도 일부라도 성립하면 되지, 여기 전체가 영에서 일까지가 모두가 성립해야 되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A 플러스 일이 일보다 작으면 돼요. 그럼 여기에 성립을 하죠. 아니, 영보다 크고요. 영보다 크면 돼요. 그럼 요것도 성립을 해요. 그래서 두 가지 조건인데 문제는 이거예요. 얘가 에이 마이너스 일이랑 A 플러스 일이랑 일정한 폭을 갖고 있어요. 이것 빼기 이거 하면요, 폭이 두 개예요. 두 배. 이예요. 이. 그럼 얘가 만약에 이쪽을 벗어나서 한참 멀리 벗어났어요. 그러면 여기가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멀리 벗어났으면 폭이 이라 그랬잖아요. 이렇게. 그러면요, 성립을 하지 않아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얘가 계속 이쪽으로 가서 에이 마이너스 일이 일보다 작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계속 이쪽으로 가면요, 폭이 일정하기 때문에 이쪽으로 벗어나요. 그러면 일부라도 성립하는 조건이 안 생겨요. 그래서 이렇게 케이스를 분리를 해서 마치 또는인 것 같지만 또는인 것 같지만 실제로는 또는 상황 아니라는 거죠. 일정한 폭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얘가 이쪽으로 가면 공통 범위가 없어요. 그럼 어떤 실수 x에 대해 성립하지 않고요. 마찬가지로 a 플러스 일이 영보다 크면 이쪽으로 계속 가봐요.
그러면 여기도 이렇게 돼요. 그러면 일부라도 성립하지 않는 조건이 생겨요. 이런 조건이 생기기 때문에 이거의 공통범위가 돼야 돼요. 여기 공통범위. 그래서 이제 그걸 얘기 여기서 이제 정리를 하면요. 엘 마이너스 일이나 A 플러스 일이 요삭에 반드시 있을 필요는 없지만, 있을 필요는 없지만 영보다는 커야 되고요. 일보다는 작아야 되는 조건이 공통범위로 제한이 돼요. 그래서 이걸로 구하시면 마이너스 일에서 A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이보다 작다 이렇게 돼서 R이 마이너스 일이고 S가 이가 돼요. 그래서 그걸 다 더한 값은 답 사 번 이가 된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